했어? 여러분 안녕. 꿈나라에서 온 솔비예요. 오늘 솔비가 얼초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그럼 let's go. 멈춰. 여러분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. 이쪽, 오, 이쪽 안에는 이렇게 초콜릿들과 이거 초코송이 만들 수 있는 막 그 뭐지? 콘이 들어있고요. 이쪽은 틀이 있어요. 그럼 본격적으로 해볼게요. 여러분 일단은 이걸 다 뜯어주세요. 이렇게 초코송이 모양처럼 다 돼 있어요. 그럼 제가 다 하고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이렇게 제가 완성을 했는데요. 제가 여러 가지 색깔로 다 했어요. 그럼 이제 냉동실에, 냉동실? 잠시만요. 냉동실에서 십오 분간 해주세요. 여러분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. 설비 너무 이쁘죠? 이건 제가 흘린 거고요. 이제 먹방을 해봐야 되는데 안 먹을 거예요.
왜요? 왜 안 먹어요?
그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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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맛있기 때문이에요.
그러면 한번 꺼내주세요. 어떻게 완성됐는지 한번 보여드려야죠. 오! 예쁘게 잘 됐어요.
우와, 진짜 이뻐요.
오, 진짜 잘 됐어요. 이야, 완전 알록달록한. 아, 그럼 다 이제 이거를 하나하나 같이 가족들이랑 나눠 먹도록 해요. 우리 솔비 머리,
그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여러분 안녕!
머리카락 한번 보여줘요. 예쁜 거. 아, 안녕.
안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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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!